그래.
여기가 중요한데. 아, 이게 걔구나. 이번에 신규 스토리 나오는.
훌륭한걸?
와, 겁나 많이 때리네 진짜. 와, 진짜네.
체포 명령 확인. 힘들 거 없어.
딜이 세게 들어오네.
난동부릴 생각 마.
아직 안 끝났어.
와.
이발 준비.
아, 뭐 아프긴 아프다. 와, 씨, 놀랬다.
얌전히 항복하시지.
젠장, 갑옷이 고장나다니.
징계를 내려주지.
어, 씨발. 와, 순간 꼬였어.
뭐 힘들 거 없어. 난동부릴 생각 마.
공격 시스템이 먹통이야.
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
나이스. 와, 씨. 일단은 특징은 그로기 약체화 배율을 아주 세게 증가시켜주는 격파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는 명함 전무로 일단 청이를 육성했고, 전무에 이 파티언 피해 증가 버프도 있어서 괜찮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조작감이랑 조합을 한번 말씀드릴 건데, 이 조작감은 일반 공격 3타를 연속으로 누르고 섬락 상태에 들어가게 되면은 홀드를 누르고 마지막 일격을 가할 타이밍이 홀드를 누른 걸 떼면 됩니다. 근데 이 3타에서 연속으로 누르는 게 은근 재밌긴 한데 이게 손가락이 많이 아픕니다. 저 같은 경우엔 그렇고요. 원래 제가 네코 청이를 쓰려고 했는데 이게 네코도 안 그래도 손가락이 좀 많이 누르는 편이거든요. 근데 청이랑 같이 쓰려고 하니까 이게 못 쓰겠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코린을 데리고 쓰고 있는데 이 코린이랑은 또 괜찮습니다. 이 코린이 이 그로기 때 데미지가 증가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그로기 때 딜을 폭발시키는 강공 캐릭터인데 청이가 그로기도 잘 쌓고 약체 배열도 올려주고 버프도 주고 하니까 코린 딜이 많이 더 살아났습니다. 기존의 A급 에이전트 캐릭터들도 이 청이 덕분에 조금은 살아날 것 같아요. 그 밖에 주연 청이 니콜도 꽤 괜찮았고, 이제 엘렌 청이 소호카쿠도 나쁘지 않았는데, 엘렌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온필드로 많이 활용하던 버릇이 있다면은 이게 조금은 적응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자, 엔진은 이 옥주전자랑 이 구속된 자 요거를 일단 두 개를 비교를 했습니다. 그 밖에 이제 MB 전용 무기도 한번 써봤고 비교를 해봤는데, 그로기 속도는 이 옥주전자랑 이 구속된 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어요. 뭐 엄청 차이가 많이 많이 나는 수준은 아니었고, 여기서 어떤 느낌 받았냐면은, 아, 만약에 청이가 전무가 없다면은 구속된 자가 있다면 요거 그냥 써도 되겠다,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차이가 별로 안 났습니다. MB 전용 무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 중에서도 없다면은 A급에서 그냥 그나마 이제 추천드리고 있는데, 딜이 조금 상승되는 게 있고 전무가 없으면 그냥 쓸만하다는 정도? 예, 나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돌파를 한번 이야기해 볼 건데, 이 돌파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제가 지금 명함 전무로 써봤잖아요. 지금 1돌일 때 섬락 게이지를 최대치를 얻고 시작하는 거고 쌓는 효율도 증가하는 건데, 이 섬락 게이지를 애초에 진짜 빠르게 쌓다 보니까 이게 정말 필요할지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단 1돌에는 반각 디버프랑 청이가 치약이 증가하는 게 있어서 딜적인 부분이 좀 좋아질 것 같긴 합니다. 제가 사실 제일 땡기는 거는 2돌이긴 해요. 2돌이 구미가 좀 많이 땡기는데 이 약체화 배열이 엄청나게 증가합니다. 그래서 사실 개인적으로 내가 뭐 돈이 있어서 돌파를 한다 하면 전 2돌까지 볼 것 같고요. 근데 일단 현재 조금만 더 명함을 써보고 고민을 한번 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디스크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, 디스크는 쇼크스타 4개에다가 썬더 2개를 줬어요.
그 밖에 저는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딱따구리 2개나 호르몬 2개 이 정도인데, 재즈 2개는 왜 추천 안 드리냐, 이 청이가 온필드로 자주 있기도 하고 이게 생각보다 에너지 잘 쌓습니다. 에너지 못 쌓는 편도 아니에요. 그 좀 하다 보면은 금방 강화 2가 쌓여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게 재즈 2를 그냥 굳이 써야 되나? D를 좀 더 챙기는 게 좀 낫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썬더 2개를 이렇게 쓰게 됐습니다. 만약에 정말 다른 걸 추천드린다면 딱따구리 2개랑 호르몬 2개인데 이것도 그냥 뭐 딜적인 세팅이에요. 뭐 치명타율 증가하는 거고 공격력 퍼센티지 증가하는 거니까, 그래서 각자 취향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잘 보시지?
지금이에요.
주연 정말 무례하고.
허점 투성이군요. 도망치지 마세요.
난동 부릴 생각 마. 도망칠 수 없을걸?
지금이에요. 당신들은 포위됐습니다. 목표를 다시 조준합니다.
돈 찍어야 돼.
얌전히 항복하세요.
얌전히 항복하시지. 내가 끝낼게.
허점 투성이군요.
내 차례야.
진압자 K22 총알을 쏟아부어라.
자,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 파티원 피해 증가 버프가 이게 동일 이름으로 중복이 되지 않는다라는 오해가 있는데, 제가 이 부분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. 자, 이게 찾기운이 15stack 이상일 때 버프 받은 일반 공격 3타 데미지입니다. 그리고 궁극기를 쓰면은 재즈 4set의 버프를 받게 되는데, 자, 보이시죠? 네, 데미지가 증가했습니다. 즉 이 말은 뭐냐, 파티원 피해 증가 버프가 합산으로 들어가서 증가를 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이름이 중복 적용 안 된다는 거는 결국 해당 엔진, 해당 디스크에만 있는 옵션 고유 이름을 뜻하는 거고요. 그래서 같은 엔진을 파티에서 두 명이 쓸 수 없다. 같은 디스크 효과를 파티에서 같이 쓸 수 없다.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이게 은근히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만한 게, 같은 엔진끼리 적용이 안 된다, 같은 디스크 효과끼리 중복 적용이 안 된다, 이렇게 말을 써야지 오해가 없을 건데, 어떻게 보면 오해도 할 수 있다고 봐요. 저도 조금은 오해가 있었고 헷갈리기도 했고, 저 살짝 그래도 이 테스트를 해서 이제 증명이 됐으니까 다음부터는 오해 없이 이 패시브 효과끼리 중첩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는 이 장비끼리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고유 효과 이름이 써있죠. 예, 이게 같은 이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이름이라고 보시면 돼요.